형님 안녕하십니까?
야, 누나 잘 지냈어?
오랜만이다.
잘 지냈죠 형님들?
야, 누나 오늘 물 어때?
형님 오늘 밖에 싹 다 미스코리아. 그냥 물 미쳤노!
<laughs> 야, 오늘 확실하게 부탁할게.
알겠습니다. 그럼 확실하게 보시겠노?
뭐야, 너 차 뽑았어? 벤츠 오!
야, 그거 유에스비야.
아이씨, <laughs> 뭐야.
야, 그거 보여주면 애들 뻑간다니까.
아, 이 새끼 준비 졸라 많이 했네.
야, 그리고 이따가 마음에 안 드는 여자 들어왔다? 나 앞에 와사비콩 먹을 테니까 눈치채야 된다.
아, 오케이, 오케이.
형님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자, 미스코리아 진누님 이쪽으로 앉으시고.
응.
이쪽이 좋아요? 그럼 이쪽으로 앉으시고. 자, 미스코리아 선누님 이쪽으로 앉으시고. 좋은 시간 보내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맛있어요?
네, 와사비콩 맛있어요.
향이 되게 좋네요.
어, 저 향수 안 뿌렸는데?
내 취향.
아, 뭐야, 왜 이렇게 웃겨?
미스코리아시라고.
네.
미스터 코리아 아니에요?
뭐야, 왜 이렇게 웃겨? 놀러 오신 거예요?
아니요, 진지한 얘기하러 왔어요.
저도 진지한 얘기 좋아하는데.
그럼 초전도체의 상용화가 에너지 산업에 미치는 잠재적 영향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전력 손실을 줄여서 효율적인 에너지 저장과 전송을 가능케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운동이야?
어, 그럼.
아, 죄송한데 저희끼리 이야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요. 나가주시겠어요?
뭐야? 야, 나가자.
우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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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왜, 왜, 왜?
빨리 나와!
어디가? 아, 괜찮은데 왜?
야, 미친놈아, 내가 와사비콩을 몇 개를 먹었는데. 아, 입안이 얼얼해 죽겠어. 눈치 좀 채라, 이 새끼야.
아, 좋았는데. 야, 어디야? 빨리 와. 여자 두 명 들어왔어. 야, 참고로 네 직업 검사라 그랬다.
자, 여러분의 마음을 압수수색할 민검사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민검사! 민검사! 야, 뭐해? 빨리 앉아.
어. 오랜만이네.
응. 잘 지냈어?
어, 잘 지냈지. 그 혹시
아, 아니야. 그 얘기 더 안 해도 돼. 나 마음 정리 다 했어.
아니, 그게 아니라 양주 먹을 거야, 맥주 먹을 거야?
아, 나 양주 먹을게.
근데 너 나이트 다니는 건 여전하네.
너도 거짓말 치는 거 여전하네.
내가 무슨 거짓말을 해.
검사라며. 검사는 무슨. 그냥 차라리 마법사라고 하지 그랬어.
민검사! 그 테이블 위에 벤지 찾기 잘 챙겨. 그 저것처럼 또 두고 가지 말고.
오빠 벤치 타요?
아, 이- 이거 이번에 뽑은 건데.
이거 유에스비잖아.
내가 뽑기로 뽑은 건데.
심장 뛰는 거 보여줄까?
부킹은 좀 많이 했어?
대박이다.
아니, 나 이 방 처음인데.
야, 아까 그 방에 있다가 이 방 오니까 너무 좋지 않냐?
오빠, 나 더 이상 불편해서 안 되겠다. 갈게.
딱딱하지?
주원아, 나와 가게.
왜?
전 남친이야. 진짜? 죄송합니다.
야, 말을 하지. 그 친구야? 네가 진짜 좋아했다던?
맞아. 나 오늘 먼저 들어갈게. 미안하다.
야, 지금 여자 둘 들어왔거든? 졸라 예뻐. 빨리 와!